자, 오늘은 계시록 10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힘센 다른 천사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일단 보겠어요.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발하더라. 일곱 우레가 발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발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자, 사도 요한이 다섯째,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고 난 후에 일곱 번째 나팔을 불기 전에 사도 요한이 한 광경을 목격했는데 힘센 천사가 그랬어요. Mighty angel. 하늘로부터 힘센 천사가, 능력이 있는 한 천사가 내려왔는데 그 모습이 구름을 입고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발은 불기둥 같더라. 그리고 손에 작은 책을 들고, 근데 그 책이 펴져 있다. 그리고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외치는데 일곱 우레가 치듯이 큰 소리로 외치니까 그거를 요한이 듣고 기록하려고 그러니까 잠깐 기록하지 마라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왔는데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고 구름을 입고 손에 책을 펴진 책을 들고 외치는데 일곱 우레가, 그러니까 꼭 일곱 개의 우레가 나왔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주 완벽한 우레 소리를 얘기하는 거지. 뭐라고 외치는데 그거를 요한이 적으려고 그랬더니 적지 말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티 엔젤, 힘 있는, 능력 있는 천사가 내려와서 오른발은 바다를 왼발은 땅을 딛고 서서 외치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이 땅 전체를, 바다고 땅이고 상관없이 이 땅 지구 전체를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이 외치는 소리를 우리가 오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힘센 천사, 구름을 입고 무지개가 머리 위에 있고 작은 책을 들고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외친다. 그 소리를 기록하려고 그랬더니 기록하지 말라 그랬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5절부터 7절에 이 힘 있는 천사, 마이티 엔젤이 외치는 소리가 있어요. 5절, 6절, 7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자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이 천사가 오른손을 들어서 외치는 거야. 뭐라고 외치느냐? 조물주, 하늘의 만물, 땅의 만물, 바다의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의 이름을 들어 맹세하면서 외치는 소리가 지체하지 않겠다. 지체 않음. 5절부터 7절이에요. 이 힘 있는 천사의 모습은 1절부터 4절이고 계시록 10장입니다. 자, 지체하지 않겠다. 영어로는 delay 하지 않겠다. 이제 더 이상 멈칫하지 않겠다. 그 얘기예요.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를 하는데 지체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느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 지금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사건까지 우리 지난 시간 했잖아요. 그리고 그 중간에 일곱째 나팔을 불기 전에 중간에 지금 광경이 나타나는 거예요. 계시록 10장은 지체하지 않겠다. 뭘 지체하지 않느냐? 잘 보시자고. 복음이 이루어진 것 같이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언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이루어졌잖아요. 복음이 고린도전서 15장 1절로 4절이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녀의 몸을 빌어서 세상에 오셔서 30여 년을 사시고 30세쯤 되실 때에 3여 년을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심으로 인류의 속죄를 이루셨다. 이것이 복음, 복된 소식인데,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에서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아버리겠다 하신 것처럼 꾀이는 자, 유혹하는 자, 사탄의 머리를 밟아버렸다는 얘기는 힘을 못 쓰게 했다. 사탄의 능력을 박살내버리셨다. 어떻게? 십자가에서 살찌끼고 피 흘리심으로. 이것이 복음이에요. 복음이 완성된 것 같이 하나님의 비밀이 복음이 이루어지듯이 하나님의 비밀이 틀림없이 이루어질 것인데 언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8절부터 11절까지는 그 작은 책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일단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 손에 펴놓인 책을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 쓰게 되더라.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자, 천사가 들고 있던 펴진 작은 책을 요한에게 줍니다. 하늘에서 그 책을 가지라고 하는 음성을 듣고 천사한테 나가서 그 책을 달라고 그러니까 그 천사가 그래, 네가 갖다 먹어라. 네 배에는 쓰겠지만은 입에는 달 것이다. 네가 먹을 때는 달콤한데 배에 들어가서는 쓸 것이다. 그리고 뭐라고요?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이 땅의 임금에게 다시 예언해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요한이 그 책을 천사로부터 받아서 먹었더니 입에는 단데 배에 들어가니까 쓰더라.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 작은 책을 꿀같이 달게 받아 먹고 배에서는 쓰게 되었는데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해야 된다. 말씀을 전파해야 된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하나님의 책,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해하고 전파하라. 그 얘기죠. 먹기에는 꿀같이 단데 그거를 소화시키고, 즉 이해하고 실천하기는 쓰다, 어렵다. 그렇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먹고 소화해서 어렵지만 이해해서 전파하라. 근데 그걸 뭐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이니까 소화하기가 힘들겠지요. 그 하나님의 비밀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3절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무슨 비밀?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우리가 다 죽어서 육신은 무덤에, 영혼은 음부의 낙원이나 음부의 고통받는 곳에 가 있을 것이 아니고, 언제까지 가 있는 것이 아니고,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곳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잘 보시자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시 천사장이 나팔을 붑니다. 예수님은 비공개적으로 살짝 오시는 게 아니라 공개적으로 오신다니까요. 나팔을 불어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나팔을 불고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은 아기 예수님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살을 찢기고 피 흘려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모진 고난과 역경과 고통과 죽음을, 희생을 감수하셨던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했지만 그거를 묵묵히 참으신 이유는 인류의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서 참으셨던 거야. 그러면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심판주로 오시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죽어있던 자들은 부활하고 그 시간을 중심으로 살아있는 자들은 변화된다. 죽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되는데 그게 무슨 맨날 며칠 몇 시간 걸리는 게 아니고 twinkling one eye, 한눈 깜빡할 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5절 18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여러분이 우리의 상황이 어쨌든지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하고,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하고 살아있는 자는 변화돼. 그래서 모두가 다 공중으로 끌어올림을 받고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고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구름 타고 천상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발을 내디디시지 않아요. 그걸 아셔야 돼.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야. 베드로후서 3장 보겠습니다. 8절로 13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새하늘과 새 땅으로 가는 거예요. 이 땅은 뭐예요? 체질이 풀어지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불타는 거예요. 체질이 풀어진다. 물질은 분자로 되어 있고 분자는 원소로 되어 있어. 이게 다 풀어져 버려요. 하늘이 불타고 체질이 다 녹아져 버려. 이것이 무슨 뭐 원자폭탄, 수소폭탄이 터져서 그렇게 되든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다르게 역사하시는지 확실한 방법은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땅과 하늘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불타 없어지는 거야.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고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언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빌립보서 3장 20절 보세요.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낮은 몸, 질이 안 좋잖아요. 안 먹으면 배고프고 세월이 지나면 늙고 병들고 죽는 거야. 그렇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병 걸릴 일도 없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과 같이 변형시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를 기이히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부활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동시에 부활합니다. 동시 부활이에요. 영어로 simultaneous resurrection이라고 합니다. 다 같이 부활해. 그리고 심판을 통해서 악한 영혼은 둘째 사망, 불과 유황으로 타는 둘째 사망, 지옥으로 들어가고, 이때 선한 영은 신령한 몸으로 천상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천국에 간 사람은 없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이 죽으면 바로 개인적으로 천국 가고 지옥 간다는 생각은 잘못된 거예요. 성경에 그런 얘기 없어요. 다 음부에 가 있어.
음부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나사로가 갔던 아브라함의 품속 낙원이 있고, 부자가 갔던 고통받는 곳이 있고, 그 가운데는 커다란 구렁텅이가 있어서 오고 가지 못해. 여기에 가 있는 거야. 누구 맘대로 천국 가고 지옥 가고 그래요. 천국 지옥 아직 간 사람 없어요. 천국 간 사람 몇 명은 있지. 에녹 갔지요. 에녹 올라갔지. 엘리야 올라갔지. 예수님 올라가 계시지. 이외에는 간 사람이 없다니까요. 다윗도 못 갔어. 사도행전 2장 보시라고. 다윗도 아직 하늘에 못 올라갔다 그랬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아직도 음부의 낙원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크리스찬이 세상을 떠나면 육신은 땅으로 가 있고 영은 낙원에 갔고, 아니면 구원받지 못한, 죄 용서받지 못한 비그리스도인은 똑같이 육신은 흙으로 가 있고 영혼은 부자가 가 있던 고통받는 곳에 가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자, 그런데 이 순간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여건에 상관없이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먹고, 즉 이해하고 소화하고 실천하고 예언해라, 전파해라. 말씀을 펴서, 성경 다 있잖아요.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받아서 이해하고. 근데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지. 왜? 입에는 달콤하지만 뱃속에 들어가면 써. 그 얘기는 뭐야? 소화시키기가 어려워. 이해하기가 어려워. 그렇지만 이해하고 잘 소화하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언해라, 전파해라, 그 얘기야. 그러니까 오늘날에는 성경이 여러 나라 말로 100개국 이상 언어로 번역이 돼가지고 차고 넘쳐. 여러분들 기독교 서점에 한번 가보세요. 얼마나 성경책이 많은지. 그러니까 종교개혁 시대 중세 때만 해도 성경 카피를 하나 가지면 그렇게 소원을 이룬 것처럼 기뻐했어요. 그러니까 중세 때까지는 성경 카피가 굉장히 귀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인들이 성경을 하나, 내 성경을 갖기를 원하고 부단히도 노력했지. 그런데 오늘날에는 너무 많으니까 어때요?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교리들이 판을 치고 있지.
그러니까 더 헷갈려. 성경 카피가 없을 때는 말씀이 귀했는데 성경 카피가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성경을 안 읽고 연구도 안 하고 그거를 보는 눈이 각도에 따라서 제각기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허황된 교리가 난무하고 무질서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21세기, 특별히 21세기 기독교계는 정신이 한 개도 없어요. 별별 희한한 다른 교훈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하나예요. 선입견을 버리고 성경을 읽으면 똑같이 이해할 수 있게 돼 있어. 근데 성경을 갖는 건 쉬운데 입에는 단데 배에는 써. 이해하기는 힘들어. 그렇지만 이해를 해야 돼. 소화를 잘 시켜야 돼. 이해를 잘 해야 돼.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방에 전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2024년 11월을 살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펴서 읽고 잘 이해해서 다시 만방에 선포하는, 진리를 선포하는, 내 아이디어, 그럴듯한 생각을 전하는 게 아니고 말씀을, 하나님의 비밀을 선포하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고 제가 해야 될 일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펴고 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비밀, 제가 쭉 아까 언급했잖아요. 예수님께서 오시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살아있는 자는 변화될 것이고, 예수님이 오시는 시간을 중심으로 죽은 자는 부활을 해서 그때 뭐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메시아의 왕국을 중동 지방 예루살렘에다가 세우시고 이 땅을 통치하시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왕이시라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만왕의 왕이시라는 말이에요. 이미 왕이시라고. 예수님께서 오시면 그 시간을 중심으로 죽었던 자는 부활하고 살아있던 자는 변화돼서 공중으로 끌어올림을 받고 이 땅과 하늘과 그 천지 만물은, 이 지구상에 있는 천지 만물은 다 불타 없어질 것이고, 우리는 천사들의 호위를 받으며 구름 타고 주님을 모시고 천상천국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소화하고 실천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오늘날 21세기 초반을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저를 향한 주님의 명령이고, 이 명령을 충실히 실천하고 주님의 신부로서 손색이 없는 교회, 교회, 교회들이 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